진짜 이걸로 아랍어 공부하면 진짜 무조건 늘어요. 안 늘면 제가 진짜 손에 장을 지질게요. 진짜 저 찾아오세요. 오늘은 제가 특별히 한국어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마르카즈 아라빅 이 점 영이라는 어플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랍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아랍어 전공생이신데 마르카즈 아라빅 어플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게 괜찮은 어플일까 하는 의심이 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마르카즈 아라빅이 어떤 어플인지 또 저는 어떻게 사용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يلا بسم الله! 자, 먼저 마르카즈 아라빅에선 크게 두 컨텐츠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강의랑 영상이 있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면 초급부터 고급, 그리고 구어체, 그리고 수준별, 분야별로 영상 컨텐츠가 있어요. 초급은 We Bare Bears 애니메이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인데, 그리고 중급에선 유명 아랍 유튜버들 영상이나 뭐 음, 예를 들면 여행 브이로그나 이렇게, 아니면 아랍 이슈 같은 것들을 다루는 분들의 영상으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팝송을 듣고 공부하는 것처럼 아랍어 노래들로, 힙한 아랍어 노래들로 공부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고급에서는 아랍어 뉴스 브리핑 같은 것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중급과 겹치는 유튜버 영상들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이 영상들은 중에서 고급 정도 되는 분들이 공부하시기에 좋은 영상인 것 같아요. 이제 강의로 넘어가서, 강의는 입문부터 고급, 그리고 구어체, 그리고 스페셜 강의까지 그냥 다 있어요. 다. 그래서 아랍어를 처음 공부하시거나 본인이 아랍어 문법에 좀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초급에서 중급에 있는 강의들을 들으시면서 공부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문법을 어느 정도는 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고급 강의에서 이제 주말 갈랄이라고 갈랄 선생님이 한 영상당 문장 두 개를 완전 하나하나 세밀하게 분석해 주시는 그런 강의가 있거든요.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게 갈랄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나긋나긋하고 좋으셔서 개인적으로 이제 에이에스엠알처럼 그냥 밤에 자기 전에 듣기도 하고 아랍어 듣기 연습하고 싶을 때 그럴 때도 많이 듣고는 해요. 저는 주로 영상 컨텐츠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왜냐면 언어는 결국에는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접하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랍어 공부가 재미가 없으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상 컨텐츠로 주로 공부를 했고, 또 저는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 실생활에서 좀 진짜로 쓸 법한 얘기들을 좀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랍어 브이로그랑 We Bare Bears 보면서 좀 실생활에서 진짜로 쓸 것 같은 단어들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랍어 브이로그 쭉 보다가 어?
فعلا كذا مصدوم ولا خيل ولا
이 문장은 내가 기억하고 싶다, 이건 뭔가 외워두면 두고두고 써먹을 것 같다 하는 것들은 이렇게 하트 표시를 누르고 영상이 끝났을 때 영장, 영상을 저장하시면 내 문장에 보관이 돼요.
عمركم سمعتوا عن مصارعة الجمال؟ أنا مصدوم فعلا كذا مصدوم ولا.
그러면 영상이 끝나신 후에도 계속해서 이 문장을 체크해서 꺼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세요. 위베어베어스 보면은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워서 그냥 계속 보게 돼요. 거기다 아랍어도 배운다? 그래서 저한테는 일석이조였습니다. 아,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하트를 눌러놓으면 그 내 문장으로 저장도 되고, 또 영상이 끝났을 때 그 영상 공부가 다 끝났을 때 문장을 다시 들으면서 문장 순서를 맞출 수 있는 문장 구조 맞추기 게임도 나와요. 그래서 이거 하시면 제 생각에는 문장 구조 익히는 데에도 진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저장한 문장들을 이게 따로 공책에 적기도 하고, 근데 맨 처음에는 적었는데 솔직히 나중에는 안 적었어요. 근데 노트에도 적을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노, 그냥 이렇게 아랍어 어플 켜서 딱 거기 딱딱 들어가서 그냥 기억 안 날 때 그냥 거기만 들어가서 봐도 그 문장은 자연스럽게 계속 외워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제가 외웠던 문장들이 제가 실제로 브이로그 찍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صديقي العزيز، إذا كنت تتوقع أنه شبه الجزيرة العربية فقط عبارة عن صحراء قاحلة بحرارة شديدة،
إذا كنت تتوقع أنها كوريا الجنوبية فقط عبارة عن مدينة كبيرة وجميلة،
ففي هذا الفيديو حتتغير كثير من معتقداتك.
ففي هذا الفيديو ستتغير كثير من معتقداتك.
أنا مصدوم فعلا كذا، مصدوم.
فعلا أنا مصدوم.
يلا بسم الله.
يلا بسم الله. 제가 이걸 한번 써보니까 아랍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아직은 아랍어 문법이 좀 약하시면 일단 먼저 강의 파트에서 이렇게 아랍어 기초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영상 컨텐츠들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문법을 어느 정도 익히 알고 계시는 분들은 한 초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영상 컨텐츠를 쭉 한번 훑어보시고, 이게 저는 위베어베어스를 골랐죠. 이렇게 본인한테 재밌는 영상들을 고르셔서 계속 들어보고 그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것도 저는 아랍어 실력을 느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점은 한국에서 유일무이한 아랍어 공부 어플이에요. 아랍어를 좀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랍어를 공부할 수 있는 플랫폼 자체가 한국에는 진짜 엄청 적어요. 영어는 이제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초보자들에게 좋은 미드, 팝송 이런 것들도 추천 같은 게 막 나오는데 아랍어는 진짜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혼자 찾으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항상 실패했어요. 제가 뭔가 아 진짜 아랍어에도 이런 것들 있었으면 좋겠다, 영어처럼 이런 어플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딱 마르카즈 아라빅 어플이 나온 거예요. 마르카즈 아라빅에는 진짜 거의 다 있어요. 영상도 있지, 강의도 있지. 전 진짜 대한민국에서 물론 하나밖에 없지만 원탑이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강의. 강의가 진짜 일단 선생님들이 잘 가르치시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근데 한국인 선생님 강의랑 그리고 아랍인 선생님 강의가 둘 다 있다는 게 저한테는 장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은 내가 아랍어가 좀 부족하다, 그래서 원어민 선생님들 강의를 들으면 내가 뭔가 어, 경직될 것 같다, 공부가 안 될 것 같다, 긴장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국인 선생님들 강의를 들으시면서 천천히 기초를 잡아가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어학연수를 못 나가시는 분들이 지금 좀 굉장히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학연수 가서 우리가 아랍어를 배우는 게 그냥 아랍어로 아랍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랍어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아랍어가 느는 건데, 이제 어학연수 대신에 갈랄 선생님이나 스마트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랍어를 많이 접하고 그렇게 해서 아랍어를 배우면 어학연수 가는 거랑 제 생각에는 별로 큰 차이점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업에 있어서는. 세 번째는 가격. 가격이 진짜 싸요. 유료 컨텐츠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강의도 있고 영상도 있고 그냥 엔간한 거 다 있는데 이 가격이다? 저는 아랍어 공부하는데 이 정도 돈도 안 쓰실 거면은 차라리 그냥 아랍어 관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이, 이거면은 혜자예요, 혜자. 그리고 진짜 이걸로 아랍어 공부하면 진짜 무조건 늘어요. 안 늘면 제가 진짜 손에 장을 지질게요. 진짜 저 찾아오세요. 단점이 있으면 내가 직접 단어를 찾아봐야 한다는 점. 이렇게 보시면 영상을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모르는 단어가 분명히 생, 있을 거잖아요. 근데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클릭했을 때 이렇게 바로 봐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일일이 우리가 알아서 찾아야 돼요. 아무래도 아랍어 사전을 찾는데 익숙하지 않으시거나 아직 타이핑이 어색하신 분들은 쓰시기에 좀 아직 불편함이 있겠죠. 진짜 진짜 좋다고 백 번 말해도 모자랄 정도예요. 한번 써보시고 결정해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شكرا على مشاهدتكم الفيديو اليوم. أتمنى أن تكونوا كلكم نجاحا في الدراسة اللغة العربية. مع السلامة.